사람에게 자상하고 하나님 뜻에 신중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clears throat> 전하겠습니다. 제가 군생활 할 때 참 다정하게 이렇게 사람들 대하는 제 선임이죠. 사수라고 하는데요. 기억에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뭐 잘해주니까, 형처럼 잘해주니까 얼마나 기억에 많이 남겠습니까? 근데 그분의 특징이 말씀드린 것처럼 참 관계 중심적이에요. 이렇게 자상하게 후임병들을 대해주고 다독여주고 또 이끌어주고. 근데 한 번은 제 후임이죠. 이제 제가 사수고 저희 조수가 되는 이 친구가 왔는데 굉장히 좀 어리숙한 거예요. 뭐 일하는 거나 또 관계적으로나 나이도 어리고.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달라요. 저와 제 선임병이었던 사수였던 그분이 그 친구를 대하는 게. 그분은 뭐 한결같이 이렇게 잘해줍니다. 형처럼 다독여주고. 근데 저는 어땠을까요, 여러분? 예. 제가 좀 착해 보이잖아요, 그죠? 예. 아닌가요? 예. 제가 또 밀폐된 사회 속에서는 본인의 이제 성격을 보잖아요. 제가 굉장히 일 중심적으로 너무 일을 못하니까 막 미워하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선임병을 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고 이제 자상하게 대해주고, 제가 그거를 봤어요. 보고 배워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결과를 놓고 볼 때 그 편이 훨씬 나아요. 마음도 편하고 서로의 마음이 편하고 또 관계적으로도 좋고. 제가 봤습니다. 보고 제가 배우기로 생각하고 이전의 생각을 바꿨죠. 그리고 실천했습니다. 잘해줬어요. 그러니까 참 신기하게 제 마음이 편해요. 제 마음이. 여러분, 몸이 수고스럽더라도 마음이 편한 게 좋은 거 아시죠? 몸이 좀 고생해도 마음이 편한 게 훨씬 더 낫습니다. 마음이 편해요. 또 결과적으로도 관계가 좋아지니까 그 친구도 마음을 열고 또 좋은 시간들을 보낼 수 있고. 그래서 그 친구가 경북 구미에 사는 친구인데 제 결혼식에도 왔어요. 멀리서 와서 축하해주고. 그런 일련의 과정을 보면은 사람을 대할 때 이 관계적으로 일중심이 아니라 사람 중심으로 대하는 게 참 중요하다. 근데 제가 보니까요, 아직도 저한테는, 뭐 누구나 그럴 수 있죠. 아직도 저한테는 그런 소질이 있어요. 일 중심의 소질. 예. 근데 제가 보니까 가까워지면 그게 막 드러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랑 많이 가까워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가까워지면 제가 일 막 시킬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불가근 불가원이라고 하잖아요. 목회자와 성도들은 뭐 불가근 불가원, 너무 멀지도 않고 너무 가깝지도 않고.
근데 문제는 제 아내가 저랑 너무 가깝거든요. 예, 그래서 항상 일 중심으로 다그칠 때가 많은데, 그때도 그 일을 좀 생각하면서, 이 후유병을 좀 생각하면서 또 마음의 중심을 잡으려고 노력합니다. 뭐 존칭을 쓴다든지 또 항상 이게 부탁조로 얘기한다든지. 왜냐하면 그게 중요해요. 그게 관계, 그 속에서의 자상함. 사랑이라는 것은 내 마음에 있는 건 상대방은 모르잖아요. 어찌됐든 내 행동을 통해서 말을 통해서 그게 표현될 때 전달이 되는 건데, 잘 표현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주님의 모델이에요. 주님이 어떻게 일하십니까? 주님이 관계 속에서 어떻게 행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잘 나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배경을 좀 설명드리면, 주님께서 귀가 안 들리고 청각 장애가 있고 또 말을 잘 못하는, 뭐 그냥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소리만 내는 그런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중고에 시달리는 사람이죠. 이 사람을 낫게 하십니다. 마치 헬렌 켈러와 같은 그런 두 가지 장애가 있는 그 사람을 주님께서 고치세요. 은혜 베푸는 현장 속에 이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 31절인데요. 주님이 은혜 베푸신 현장 속에 이 사람이 있었죠. 우리 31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주님이 여러 지방을 다니셨어요. 오늘 본문에도 참 많이 나오잖아요. 두로, 시돈, 데가볼리. 데가볼리는 데카폴리스의 합성어인데 열을 뜻하는 데카, 그리고 도시를 뜻하는 폴리스. 10개의 도시를 주님이 다 도신 거예요. 통과하신 거예요. 그리고 다시 갈릴리 호수 있는 지방에 오셨습니다. 목적은 은혜를 베풀기 위함이죠. 여러분, 주님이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실 때 우리가 은혜 베푸는 그 자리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가, 또 기도의 자리가, 또 목장 모임의 자리가 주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의 자리예요. 우리는 그 자리에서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은혜의 수혜자들이 되어야죠. 은혜 베푸시는데 은혜와 상관없는 사람들이 되면 안 되잖아요. 오늘 병자도 주님 은혜 베푸시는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리고 은혜를 받습니다. 낫죠. 회복됩니다. 병이 다 떠나가요. 치유돼요. 그에게 있었던 장애가 깨끗이 씻겨집니다. 없어져요. 은혜 받고 변하죠. 그런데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인가 하면은 주님이 은혜를 베푸실 때, 주님이 낫게 하시는데 특별히 병자를 치유하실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세요. 보통 안수를 하실 때도 있고 또 말씀으로만 치유하실 때도 있고. 요 앞부분의 이야기가 지난주 본문이잖아요. 수로보니게 여인의 귀신 들린 딸, 어떻게 주님이 치유하셨습니까?
말씀으로만 치유하셨어요. 심지어 얼굴을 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냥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가라, 내 딸이 낫다, 이 말씀만 하셨어요. 그리고 가보니까 정말 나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을 만난 이 사람들이 주님께 데리고 왔죠. 듣지 못하고 또 말하지 못하는, 어눌하게 말하는 그 사람들은 주님께 안수해서 고쳐주시기를 요청드렸어요. 주님 안수해 주세요. 일반적인 방법이었죠. 그러나 주님이 안수해 주시지 않고 아주 특별하게 고치십니다. 어떻게 고치시냐면 예수님께서 병자를 따로 데리고 가세요. 그리고 귀에 손가락을 넣고 또 침을 묻힌 손을 그의 혀에 대십니다. 혀에. 굉장히 독특한 방법이죠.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끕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우리 33절, 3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3절, 34절 시작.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에바다. 이 아람어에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음역한 거예요. 뜻은 마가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죠. 열리라, 열리라 라는 뜻이에요. 주님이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고 안타까워하시고 에바다 하셨을 때 열렸습니다. 병이 떠나갔어요. 그런데 그 앞부분에 특별한 주님의 행동, 무엇을 하시죠? 따로 데리고 가시고 손가락을 양 귀에 넣고, 예, 저는 이 부분이 참 독특해요. 침을 뱉어서 그 침을 묻힌 손을 그의 혀에 대셨어요. 예. 뭐 예수님이니까 이렇게 하신 게 가능하죠. 근데 지금의 문화로 보면 되게 어떻게 보면은 이런 방법을 왜 주님이 독특하게 쓰셨을까라고 할 정도로 지금의 코로나를 특별히 겪은 우리로서는 도무지 이해가 좀 안 되는 그런 장면이잖아요. 예. 여러분, 저희 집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 그 김치로 젓가락 짚고 다른 거 집는 일이거든요. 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예. 그리고 숟가락으로 국물 떠 먹으면 안 돼요. 따로 넣어서 자기가 먹어야지. 근데 예전에는 좀 그랬잖아요. 된장국 끓이면 온 가족이 다 숟가락 넣어서 먹고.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바뀌었죠. 예. 저희 집도요, 큰일 납니다. 김치 젓가락으로 뒤적뒤적거리고 안 먹으면은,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뭐 그런 문화에서 보면은 너무 생소하죠.
근데 이 장면이 왜 주님께서 그렇게 했을까? 물론 성경이 정확하게 이야기하진 않아요. 그렇죠? 성경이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충분히 짐작할 수는 있는 게 이 병자가 지금 듣지 못하는 병자입니다. 그렇죠? 듣지 못하는 병자예요. 그러니까 말로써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 데는 그 사람이 받아들이기에 좀 어려움이 있죠. 그 사람이 받아들이기에. 그래서 주님께서 이런 행동을 하신 거예요. 손가락을 귀에 넣고 또 당시에는 그러니까 침이 치료제로 쓰였다. 우리도 예전에 잘 모를 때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물론 예수님이 거기에 치료 형분이 있기 때문에 침을 사용하신 게 아니라 당신의 그런 문화를 통해서, 당시의 문화를 통해서 그 환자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환자의 입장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면 고침받는 환자의 편에서 그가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주님의 그 마음이 그에게 잘 전달이 되도록 하신 거예요. 실제로 침에 치료하는 효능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뭐 예전에 그랬잖아요. 상처 나면 막 입으로 막 빨아주고 막 그랬잖아요. 그런데 입에 세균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어렸을 때 <laughs> 형이 짱짱한 돌, 짱돌 갖고 이렇게 아주 어렸을 때인데 제 머리를 한번 때렸어요. 그래서 막 피나고 그러는데 아버지가 그때 담배 태우셨거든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일로 오다 그러더니 거기다 담배재를 이렇게 떨어주시는 민간요법. 지금은 그러면 큰일 나죠. 근데 이 당시에도 당시의 그런 문화예요. 그것에 치료 효능이 있어서 주님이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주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치료하시죠. 당연히 낫습니다. 그러나 환자가, 병자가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방법으로 그의 편에서, 그의 입장에서 주님이 그를 치료해 주신 거예요. 아마 이 환자는요, 이 병자는 그 모든 치료의 과정을 통해서 자신을 낫게 하신 예수님의 능력도 체험했지만 예수님 마음에 있는 자신을 향한 그 사랑, 그 자상함, 그것도 충분히 느꼈을 거예요. 오늘 말씀 보세요. 33절에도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십니다. 이 비밀리에 행했다라는 그런 원어적 의미가 있어요. 따로 데리고. 아마 그랬던 적이 한 번도 없겠죠. 그런데 우리도요, 너무너무 훌륭한 분이, 내가 가까이 할 수 없는 어떤 분이 나만, 그쵸? 나만 많은 사람들 중에 떼어서 따로 때리고 어디로 가신다면 내가 받는 그런 위로와 위안이 굉장히 클 거예요. 또 그가 느낄 수 있는, 듣지 못하니까 그가 느낄 수 있는 방법으로 하세요. 또 혀가 맺혔다라고 오늘 성경이 얘기하죠. 혀가 꼬였습니다. 그래서 발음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누구도 알아듣지 못하는 소리만 낼 수 있을 정도예요. 얼마나 혀에 또 마음이 많이 맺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이 따뜻한 손길로 혀를 만져주시는 거예요.
충분히 주님의 인자함과 그 자상함을 이 환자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말씀이 아닌 치유의 직접적인 손길, 축복에 낫게 되는 그 축복의 생생함. 아마 이분은 나은 후에도 평생 그것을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아프면은요, 마음이 가난해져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예, 남의 병일 때는 공감이 어렵습니다. 아니 뭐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그게 정작 나의 이야기일 때 마음이 무너져요. 그런데 그때 자상한 마음을 경험하면, 그 따뜻함을 경험하면 마음이 좋죠. 저도 몇 주 전부터 혈압약을 먹는데 늘 안 먹고 운동으로 또 이 음식으로 좀 버텨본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왜냐면 또 한 번 먹으면 또 계속 먹어야 되니까 그런 부담이 있잖아요. 안 먹어본 사람으로서 사실 먹기 시작하면 별거 아닌데 갖는 부담감. 그래서 좀 마음이 무겁게 진료를 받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젊은 분이에요. 젊은 분인데 이렇게 최소 소량으로 이렇게 지어주면서 그래도 제 얼굴에 좀 걱정이 드러났나 봐. 그거를 읽으신 것 같아. 그럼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걱정하지 마시라. 나도 이렇게 먹는다. 내가 먹는 약하고 똑같다. 그런 얘기를 해주시는데 참 마음의 위로가 되더라고요. 물론 의사 선생님으로서 처방전도 써주고 그것이 내게 치유가 되기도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약을 먹으면서 치유가 되기도 하지만, 그분이 한마디 해준 그 말이 저한테 참 위로가 되더라고요. 아, 나도 이렇게 먹는다. 걱정할 거 없다. 괜찮다. 오늘 이 환자 입장에서 주님이 치유해 주시는 거예요. 말씀으로도 할 수 있고 또 안수하셔서도 할 수 있지만 환자에게 전달될 수 있는 주님의 그 자상함이 느껴질 수 있도록 주님이 그 환자 편에서 고쳐주시는 것이죠. 자상함이 관계 속에 보일 때 그것이 관계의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과정을 봐도 그렇고요. 결과를 봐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런 주님의 자상함을 배워야 합니다. 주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갈 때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교회 공동체에서 특별히 하나님이 일꾼으로 부르셨다면 더더욱 더 우리는 우리의 사역 속에 일하는 가운데 내가 가진 그 자상함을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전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느낄 수 있도록. 그래야 전달이 되잖아요. 제가 보니까 표현한다고 표현하지만 내 기준으로 표현할 때가 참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생각하는 걸로 나의 생각 속에서 그것을 표현할 때가 많아요. 근데 주님 보십시오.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 그 사람이 느낄 수 있도록 충분히 전달되도록 그 사람의 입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제가 전에 읽었던 책 중에 문화의 벽을 넘어라 라는 책이 있어요. 문화의 벽을 넘어라. 이 선교사님들이 선교갈 때 읽는 필독서인데, 우리 동네에서, 우리 나라에서, 우리 지역에서 하는 걸 전도라고 하잖아요. 근데 선교는 다른 게 문화가 달라요. 타 문화권에 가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문화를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하죠. 이 저자가 그것을 쓰면서 너무 모른다라는 거예요. 너무 모른다. 내 생각대로 내 기준대로 말할 때가 참 많다. 그러면서 그 책에 재밌는 얘기를 좀 써놨어요. 근데 서양 문화이기 때문에 말씀드려도 크게 재밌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저는 좀 재밌었어요. 좀 내용을 설명드리면 이 저자가 결혼기념일에 아내한테 선물을 하려고 선물을 준비했어요. 예. 결혼기념일 선물 준비해 보셨나요? 결혼기념일. 뭘 선물해 줘야 좋아할까? 근데 이 남자는 지극히 자기 입장에서 생각한 거예요. 자기가 생각할 때 좋은 선물. 그죠? 자기가 생각할 때 아내한테 꼭 필요한 거. 아내의 마음과는 뭐 연관이 없는 자기가 생각할 때 좋은 거를 이제 선물해 주는데 뭘 선물해 줬냐면 스노우 타이어를 선물해 준 거예요. 스노우 타이어. 예. 스노우 타이어. 선물해 주는 과정도 재밌어. 예. 이거 아내한테 꼭 필요하다. 예. 그리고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해놓고 뭐 리본 달아놓고 이제 아내의 눈을 가린 거예요. 눈을 가리고 밖으로 이제 미국은 뭐 다 정원이니까 넓잖아요. 차 주차해놓고 그 차 지붕 위에 최고급 스노우 타이어 4개를 딱 얹어놓고 아내의 눈을 가려놓고 이끈 다음에 짠한 거죠. 예, 스노우 타이어. 이 겨울에 이 언덕을 안전하게 당신을 올려줄, 우리의 가족을 보호해줄 스노우 타이어. 아내가 시무룩해서 그냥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죠? 마음에야 의심할 바가 없죠. 여러분 욥기서 보잖아요. 욥기서에서 욥을 걱정하는 그 친구들의 마음을 어떻게 의심할 수 있겠습니까? 같이 일주일 정도 금식했어요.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그런 친구 있나요? 없잖아요. 근데 욥의 친구들은 그랬어요. 그런데 그 이후부터가 문제였죠. 말하는 게 다 자기 기준이에요. 자기 입장이에요. 전달이 안 돼요. 오히려 상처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이 주는 메시지가 참 중요해요. 주님의 사랑이 전달되잖아요. 억눌렸던 혀, 말 한마디 제대로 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했던 내 혀, 주님이 따뜻한 손길로 만져주세요. 귀에 손을 넣어주십니다. 에바다 말씀해 주세요. 많은 사람들 중에 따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그 자상함이 전달이 되죠.
여러분, 우리도요, 예수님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배워야 돼요. 관계 속에서 자상함을 표현할 수 있는 것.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려면 낮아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언어로 해야 하니까. 그 사람의 언어로 말해야 되니까. 같이 낮아져야 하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보여주신 게 그거 아닙니까? 인카네이션, 성육신 하셨잖아요. 하늘 보좌 뒤로 하고 사람이 되셨습니다. 우리와 같이 되셨어요. 오늘 우리도 그래서 낮아져야 합니다. 낮아져야죠. 우리 안에 치열한 그런 영적 몸부림이 있어야 합니다. 낮아지기 위한 몸부림. 우리가 마음에서 이기면은요, 삶에서도 이깁니다. 내가 저 사람과 같이 되어야지. 저 사람의 마음에 나의 자상함이 잘 전달되도록 저가 가진 언어로 저와 같은 상황 속에서 다가가야지. 이거예요. 그 모습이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귀한 모습입니다. 그때 사랑이 전달됩니다. 그렇게 사랑이 전달될 때 오늘 말씀 37절에 보면 결과가 참 좋아요. 놀라운 결과를 주십니다. 그리고 사람들도 그것을 다 기뻐합니다. 우리 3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오늘 우리가 사모해야 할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누구의 언어로 말했는가? 관계 속에서 그 사람의 상황과 상황을 이해하면서 그의 언어로 내가 가진 사랑을 표현했는가? 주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삶이 그러셨어요. 하나님 뜻에 순종했습니다. 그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죠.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주님 오셨잖아요. 그래서 아기 예수 오심의 탄생을 우리가 너무너무 기뻐하며 축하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 나타난 분명한 이 주님의 관계 속에서 일하시는 모습이 있습니다. 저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해요. 스타일. 주님의 스타일. 근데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될 메시지. 주님 어떻게 일하셨습니까? 사람에게 대해서는 굉장히 자상하셨어요. 그의 언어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예수님의 목적을 기억함에 있어서는 굉장히 신중하셨어요. 그래서 고치긴 고치셨는데 고침받은 그 사람들, 또 주변 사람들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고침받은 것을 어느 누구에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셨어요. 경고. 말하지 말라. 함구해라. 떠들고 다니지 말아라. 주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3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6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뭐 결과적으로 더욱 널리 사람들이 경솔하게 말하고 다니긴 했지만 주님의 의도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말하지 말라.
떠들지 말라. 함구해라. 왜 그러셨을까요? 왜 주님이 그렇게 요청하실 수밖에 없었습니까? 이유는요, 이게 주님의 신중함이에요. 사람들은 신중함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기준으로 받고 겪은 것, 자기 입장에서 막 얘기하고 다닙니다. 사람들이 마음속에서 예수님을 볼 때 생각하는 것은 정치적인 지도자예요. 로마의 압제를 뒤엎고 다시 다윗의 영광을 재현할 임금으로 오는, 왕으로 오는, 유대인들의 왕으로만 오시는 메시아를 기다렸죠. 그러니까 오병이어 기적이 있었을 때 잡아서 왕 삼으려고 했잖아요. 예수님 잡아서. 예수님 뭐만 계시면 고민이 없겠네. 근데 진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그들의 어떤 불편함과 어떤 육신적인 필요, 뭐 병든 것을 낫게 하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그 정도가. 주님이 오신 이유는 자신의 몸을 대속물로 주시기 위함이에요. 자신의 몸을 죄값으로 십자가에 내어줌을 통해서 죄와 사망에 매여 있는 자들을 자유케 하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게 주님이 오신 진짜 목적입니다. 정치적인 지도자가 아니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줄 메시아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몰라요. 모르니까 자기가 아는 것만 전파하니까 잘못된 소문이 퍼질 수밖에 없어요. 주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말하지 마라. 아무 말도 하지 마라. 경고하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주님의 신중함입니다. 신중함. 목적을 기억하는 주님의 신중함. 물론 사람들은 막 얘기하고 다녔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두 가지가 잘 대비가 돼요. 사람들은 생각 없이 막 말하고 다녀요. 경솔하게 막 말합니다. 주님의 오신 목적이 뭔지, 그 뜻이 무엇인지, 내가 왜 치유받았는지, 왜 주님이 우리를 낫게 하시는지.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그 메시아이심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을 치유해 주신 거예요. 증거죠. 외적 증거입니다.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은 목적과 수단이 바뀌어서 전파돼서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 자체를 원하지 않는 신중한 모습을 가지셨던 거예요. 말하지 마라. 오늘 우리도 하나님 주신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이런 신중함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내게 은혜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주님이 날 구원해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주님이 이 공동체로 나를 보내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을 항상 물어야 합니다. 신중함. 신중함과 진중함은요, 마음의 결단에서 나옵니다. 마음의 결단. 저도 요새 하나님이 저에게 참 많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마음의 결단.
우리가요, 믿음의 길을 가고자 할 때 항상 우리 안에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항상 결단의 연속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 있고요, 그냥 내가 원하는 길이 있습니다. 볼 수 있는 눈도 주님이 주셔야 하고요, 깨달았을 때 잘 선택할 수 있는 용기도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신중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되는 대로 이런 대로 어떻고 저런 대로 어떻고 그냥 되는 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모범이 뭡니까? 목적을 기억하고 목적 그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 신중함이에요. 신중함. 사람에 대해서는 한없이 자상하셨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룸에 있어서는 잘못된 것은 조금도 받아들이지 않으셨어요. 그 신중함이 주님께 있으셨습니다. 시작은 마음의 결단이에요. 주님 기뻐하시는 길을 가겠다. 그래서 거부해야 되잖아요. 단호히 거절해야 돼요. 끊어낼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모르는 척하고 따라가고 싶지만 그러기에는 주님이 우리를 위해 바치신 그 십자가의 피가 너무나도 고결하죠. 우리는 주님의 이 신중함을 내 삶 가운데 그대로 가지고 와야 합니다. 항상 물어야 돼요. 주님, 내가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어디로 가야 합니까? 무엇을 선택해야 합니까? 이 수많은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나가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저도 생명의 삶 이번 기수에 3번을 했습니다. 3번. 근데 참 좋았어요. 뭐 힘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이 3번 하니까 새 기수를 한 느낌이야. 근데 너무너무 좋은 게 이 마지막이 보상으로 끝나요. 헌신, 헌신의 보상. 여러분, 진정한 보상은요, 하나님 앞에 가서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우리 안에 그래서 커져야 돼요. 신중함이라는 것은 바른 길을 선택하는 건데, 이게 바른 길인데 선택할 용기가 어디서 옵니까? 하늘나라가 커졌을 때 와요. 내 안에 천국이 커졌을 때 옵니다. 그래서 담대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이 작아지죠. 헌신할 수 있습니다. 내 삶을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꼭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인생을 살다가 답답하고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거 하나만 붙들면 돼요. 상공부 때도 말씀드린 건데, 하나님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하나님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그거 하나만 붙들면 그게 핵심 실타래입니다. 거기만 풀리면 다 풀리게 돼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신중해야 합니다. 잘못된 것들은 다 쳐낼 수 있어야 돼요. 생각하고 말해야 돼요. 생각하고 기도하고 결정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사람에 대해서는 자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룸에 대해서는 아주 신중한, 바르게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